경기도는 지난 26일 오후 3시를 기해 폭염 재난안전대책본부 비상단계를 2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앞서 31개 시군 폭염경보에 따라 지난 25일부터 폭염 재난안전대책본부 1단계를 가동했으며 2단계 격상은 도내 최고 체감온도 39도 이상을 기록한 지역이 다수 나오면서 온열질환자 수가 증가하는 상황을 고려한 조치입니다. 지난 25일 기준 질병관리청 통계 경기도 내 온열질환자는 28명으로 지난해 같은 날 20명과 비교하면 40% 증가하는 등 인명피해가 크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비상 2단계 격상에 따라 온열질환 인명피해 예방을 위한 시군 부단체장 중심의 철저한 대응태세 확립, 생활지원사와 지역자율방재단 등 가용 인력과 자원을 총동원해 옥외 근로자와 논밭 근로자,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의 현장 예찰과 보호활동 등이 이루어집니다.